겁, 오늘 좀 겁먹어야 돼요. 힘들 수 있어. 어제랑 다른 힘듦일 거예요. 아프진 않아. 아프긴 안 할 거예요. 힘들 거야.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힘들 거야. 단, 단순 노동 같은 단순 힘듦이에요. 네, 그냥 앞바다리 하고 앉으세요. 스트레칭 먼저 할 건데요. 잠시만요. 자, 앞바다리 해주실 때 오른발 꺼낼게요. 근데 다리가 겹치지 않도록 편안하게 내려놔 주세요. 어, 이렇게 뼈랑 뼈랑 안 겹치게 오른발 먼저, 이 발 먼저 이렇게. 여기서 허리 펴주세요. 허리가 C가 되도록 배를 더 내밀어 주세요. 자, 좀 잡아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어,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어깨를 뒤집어서 이런 느낌. 어, 소정이 좋아요. 자, 지금 허리 펴신 것도 엄청 힘들 거예요. 편 상태에서 배꼽 먼저 쭉 내려가서 만세. 오른쪽 뒷 엉덩이 라인이 당기실 거예요. 잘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열만 세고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앞에 두시고요. 똑같이 허리 펴서요. 머리 먼저 내려가지 마시고 배꼽 먼저 허리 편 상태에서 쭉 내려갈게요. 꼬리뼈를 뒤로 완전하게 빼세요. 자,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아플 거예요. 발바닥 발바닥 붙여서 앉을게요. 나비 자세라는 자세이고요. 똑같이 허리 펴주세요. 이렇게 최대한 다리 가까이 가지고 오세요. 음. 자, 이제 보여드리자면, 자, 등 폈죠? 등 폈죠? 머리 먼저 숙이지 마시고요. 다 안 내려갈 거예요. 배꼽 먼저 허리 편 상태에서 쭉 내려가 볼게요. 자, 내가 허리가 구부러질 것 같다 하시면요, 거기서 멈추세요. 이렇게 올라올게요. 바운스 줄 거거든요. 그대로 하나, 등 펴서 올라오세요. 계속 둘, 음, 올라오세요. 등 펴서 셋, 그대로 요렇게. 넷, 등 펴서 여기까지. 등 펴서 여기까지 올라오세요. 많이 안 내려가셔도 돼요. 많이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둘, 왔다 갔다.
골반 풀어주고 있는 거예요. 셋. 내려가서 멈춰볼게요. 이때 정면 거울 보시면서요. 배꼽 떨어질게요. 가슴 떨어져요. 이제 머리 숙여주세요. 만세. 골반, 골반 교정하는데 이것만큼 최고의 스트레칭은 없어요. 자, 올라오실 때요. 기다릴게요. 머리 먼저 들어보세요. 하늘로. 이렇게 그대로 웨이브 하듯이 허리를 펴가지고 펴가지고 등 펴서 등 제자리. 등 바짝 세울게요. 오케이. 어, 어디 할까? 어디 할까? 이번엔 다리 그냥 아빠 다리 편한 대로 해주세요. 머리부터 풀게요. 오른손 귀 쪽 있죠? 귀 쪽으로 쭉 잡아주세요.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고 어깨 내려서 늘려줍니다. 자, 그러면 어깨 라인, 아, 목 라인 지금 옆 라인이 늘어나고 있죠? 그대로 뒤통수 잡으세요. 이 상태에서 머리를 사선으로 돌려주실 거예요. 이때 오른쪽 내 가슴 쪽으로 밑으로 내려주세요. 잡아드릴게요. 힘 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뒤쪽 라인에서 사선 목 근육이 늘어나고 있어요. 체인지. 잡아서 늘려주세요. 옆 라인 늘려주세요. 어깨 눌러서 머리 많이 당길게요. 얼굴 요렇게 보여요. 그렇죠. 좋아요. 올라올게요. 깍지 껴주시고요. 뒤통수 감싸서 허리 편 상태에서요. 턱만 내릴게요. 그럼 뒤쪽, 제일 뒷 기둥 라인이 늘어나고 있어요. 감싸서, 어, 감싸서, 감싸서 여기 라인. 턱이 내 가슴에 닿도록 확 내려보세요. 힘 빼, 힘 빼, 힘 빼. <laughs> 내릴게요. 무서워하지 마. 자, 내려갔을 때 가슴 명치 쪽으로 더 내려볼게요. 명치 갑니다. 더 구부리세요. 자, 배꼽 갑니다. 자, 그럼 저쪽 밑에 저 꼬리뼈까지 당기실 거예요. 안 당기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당기게 해드릴게요. 천천히 머리 나중에 올라올게요. 천천히 머리 나중에 머리 먼저 들면 어지러워요. 오케이, 좋습니다. 깍지 끼신 상태에서요. 가슴 잡을게요. 가슴 밑으로 눌러주시고요. 헤, 천장에 음, 붙어가지고 입 다무세요. 음, 그대로 이 라인, 제일 가운데 라인 음, 늘려주세요. 음, 목 주름 없애는 것처럼. 음, 늘렸죠? 오른쪽으로 머리 휘어서 왼쪽 사선 라인 늘려주세요. 길게. 목 뽑아요. 돌려서 왼쪽 갈게요.
V라인 많이 보여주세요. 여기 땡기니? 쭉, 쭉 더, 더, 뭐 여기 목 더 쭉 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요. 여기 쪽 라인. 올라올게요. 자, 그러면 머리를 잘 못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머리를 돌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돌리시는 게 아니라 뒷 라인부터 할 건데요. 먼저 숙이신 상태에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느껴보세요. 오른쪽으로 머리를 돌리시면요. 왼쪽 사선 근육 당기죠. 그대로 머리 옆으로 돌리세요. 그래야 옆쪽 라인. 그대로 돌리신 상태에서 왼쪽 사선 라인, 가운데, 오른쪽 사선, 옆, 뒷사선, 다시 가운데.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에! 오케이, 일곱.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올라오시고요. 자, 밑에 계시는 분요, 손 옆으로 쫙 펼게요. 자, 이제부터 운동 시작이에요. 자, 그대로 올라와 보세요. 시작. 내려갈게요. 뒷 라인 싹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뒷 라인 싹 다 괜찮아지는 운동이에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내려가세요. 둘, 셋, 넷, 다섯, 그만큼, 여섯. 내려가셔서요. 이제 밑에 계시는 분들요, 손 뒤로 주세요. 잡아줄게요. 손목 잡아서요. 당기세요. 오케이, 당겨줄게요. 자, 오른손 먼저 놓을게요. 하나, 둘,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벅지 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change, change, change. Change 하세요.
팔, 구, 십. 자, 한 번 해가지고 도움도 안 돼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엎드려. 어? 자, 이번에는요, 손을 위로 동그라미 그릴게요. 악무 자세거든요. 시작! 오, 좋아요. 둘. 옳지. 아우. 옳지. 셋, 넷. 힘들면 옆으로 손 벌리세요. 오케이.
This is Sparta!
일단 얼마나 복근 힘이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는요, 그냥 이 상태에서요, 다리만 들어주세요. 번쩍. 오케이. 그 손 배에. 네. 음, 그냥 편안하게 무릎 펴주면 더 좋고요. 다리를 구십 도로 올릴게요. 오케이. 복근 힘이 얼마나 강해서 내 다리를 잘 당겨주고 있는지. 어, 지금 이 자세도 무지 힘들다. 그러면 복근할 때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 자세를 유지하고 있을게요. 연아, 끝날 때까지. 여기 펴세요. 힘 빼세요. 너 뭐하니? 무릎 펴세요. 힘들면 수정아, 무릎 잠깐 힘 빼봐. 무릎 힘 빼봐. 이렇게 할 수 있겠어? <laughs> 너무 힘들어 하셔서. 아, 근데 힘들어요. 힘든 거 알아요. 자, 이대로 복근 운동 끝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다르게 할 건데요. 이거는 지금 하신 것보다 배에 힘이 좀 덜 들어가요. 그 대신 다른 곳이 아플 거예요. 거기가 어디냐면 <laughs> 다리 스트레칭이랑 같이 해서 복근까지 운동이 되는 동작인데요. 자, 제 말 들리죠? 왼쪽 다리를요, 그냥 접어주세요. 올려주세요. 그렇죠. 그리고요, 오른발 다리를요, 번쩍 차세요. 시작. 네, 내리세요. 발레에서는 battement이란 자세인데요. 시작. 찼다가 내려오세요. 세게 차볼게요. 시작. 하나, 내렸다가 둘. 자, 그러면 어디 부분이 당기죠? 햄스트링이 많이 당길 거예요. 그럼 햄스트링도 스트레칭이 되면서 도움이 되면서 당겨주니까 복근에도 좋아요. 이해되셨죠? 무릎 꼭 펴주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세지 않게 차세요. 좀 낫죠?
세게. 어, 상관없어. 발 내려놔. 계속! 자, 앞에 했어요. 방향은요, 옆도 있고요, 뒤도 있습니다. 어, 아주 간단한 동작인데 힘들고 몸에 좋아. 아까 접었을 때처럼요, 이렇게 새우잠 자듯이 네, 해주시고요. 위에 있는 다리 이렇게 펴주세요. 네. <laughs> 자, 위에 있는 다리 차볼게요. 시작. 자, 찼을 때요. 바깥쪽 라인이 아니라요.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햄스트링은요, 뒷 라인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뒷 라인을 하시려고 하면 turn out, 골반을 뒤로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당겼을 때 안쪽이 당겨요. 이해되셨어요? 어, 다시 해볼게. 내렸죠? 자, 손, 손요 위로 딱 집으세요. 땅바닥을 짚어요. 막 이렇게 막 꼬집어요. 그리고요, 앞손요 가까이 가까이 짚으세요. 네, 안 넘어지도록 이렇게 어. 여기 여기다가 안 넘어지도록 몸이 안 돌아가도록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이쪽 라인 이해, 이해되셨어요? 네, 차볼게요. 시작. <gasps> 알겠죠, 알겠죠? 자, 준비. 시작. 뭐 하는 거야?
This is Sparta!
잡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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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손바닥 잡아. 아! 세게 차세요! 마지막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 앞으로 엎드려 주시고요. 네, 고양이 자세. 두 다리 모아주세요. 자, 그리고요, 어깨 라인이요, 빠지지 않게 완전 어깨 라인과 무릎이 디귿자 보여주시면 되세요. 무릎 더 모을게요. 가지런히. 그렇죠. 저 보시면요, 오른발 먼저 펴신 상태에서요, 찼다 내렸다 찼다 내렸다 할게요. 번쩍 차주시면 되세요. 오른발만 할게요.
거울 보세요. 시작! 다리 안 빠지는지 확인하세요. 세게! 무릎 펴셔야 되세요. 네, 내려서 그대로 그대로 세게! 여덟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뒤로 엉덩이 눌러서 만세. 준비. 왼다리 펼쳐서 하나 내리고 둘, 셋, 포인. 음, 힘들었죠? 자, 다른 거 생각하고 그럼 스트레칭 할게요. 어, 다리 앞으로 펼쳐주시고요. 자, 앞으로 포인 하실게요. 다리를 발가락, 어, 발을 모아서 발가락을 쭉 내려주세요. 근데 뒤꿈치가 떨어지시면 안 되시고요. 가지런히 포인 해주세요. 그래서 뒤꿈치 붙여서 자, 내려가세요. 마구잡이로 내려가세요. 자, 무릎 쫙 펴줍니다. 올라올게요. 이번에는 발바닥을 최대한 꺾어 볼 거예요. 그렇죠. 꺾어주시고요. 내려갈게요. 발목 잡아보시겠어요? 발목. 그렇죠. 그대로 버틸게요. 올라오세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벽에 가실 거거든요. 벽에. 자, 사이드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대로 엉덩이요. 뒤에 벽에 닿으세요. 거울에다가. 그렇죠? 자, 다리를 이제 벌려볼게요. 벌릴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손이 닿을 거예요. 내려가시면. 더 벌릴게요. 하시면요. 팔꿈치가 닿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자, 엉덩이 벽에 닿아주시고요. 다시 할게요. 자, 되신 분은 기다리고 계세요. 다른 분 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네, 빨리 하라고 눈치 주세요.
그러고 있을까? 그러고 있을게요, 그러면. 응, 그러고 있을게요. 자, 벽에 엉덩이 대주시고요. 자, 엉덩이 닿아주시고요. 팔꿈치 닿을게요. 빨리 닿으래, 친구가. 얼른. 삼십만 셀게요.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잠깐! 열 했을 때 저 볼게요. 무릎 구부리지 마시고요. 앞으로 걸어 나오세요. 앞으로 걸어 나오세요. 무릎 펴서, 무릎 펴서 걸어 나오세요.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